트롯 챔피언 방송 직전 전유진 무대 돌연 취소. 장민호 격분 전유진 없으면 나도 안 해. 현장 일촉즉발. 긴장감 최고조. 최근 가요계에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다. 인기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 트롯 챔피언 생방송 직전 유력 우승 후보로 손꼽히던 트로트 신동 전유진의 무대가 갑작스럽게 취소되면서 방송 현장은 물론 시청자들까지 큰 혼란에 빠졌다. 특히 전유진의 무대 불발에 대한 항의로 선배 가수 장민호가 전유진이 없으면 나도 이 프로그램에서 하차하겠다는 강경한 입장을 밝히면서 현장은 일촉즉발의 긴장감에 휩싸였다. 방송계 안팎으로 파장이 확산되고 있는 이번 사건의 전말과 그 배경, 그리고 향후 트롯 챔피언의 향방에 대해 집중적으로 분석해본다. 1. 트롯 챔피언 생방송 직전 벌어진 충격적인 사건. 전유진 무대 왜 취소됐나? 트로트 팬들의 뜨거운 관심 속에 방영 중인 트롯 챔피언에서 믿기 힘든 사건이 발생했다. 매 무대마다 뛰어난 실력과 독보적인 매력으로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아온 전유진이 생방송 직전 갑작스럽게 무대에 오르지 못하게 된 것이다. 방송 시작 전 예고되었던 그녀의 무대가 돌연 취소되면서 시청자들은 프로그램 게시판과 SNS를 통해 거센 항의와 함께 정확한 이유를 요구하고 있다. 전유진의 무대 취소 이유는 아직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아 각종 추측이 난무하고 있다. 일각에서는 제작진의 기술적인 결함이나 예기치 않은 방송 사고를 원인으로 지목하고 있으며 또 다른 의견으로는 전유진의 건강 이상이나 개인적인 사정 등 외부적인 요인이 작용한 것이 아니냐는 추측을 제기하고 있다. 하지만 프로그램 측의 공식적인 해명이 없는 상황에서 의혹은 더욱 증폭되고 있으며 팬들의 불안감과 궁금증은 날로 커지고 있다. 트롯 챔피언은 단순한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을 넘어 차세대 트로트 스타를 발굴하고 그들의 음악을 대중에게 널리 알리는 중요한 플랫폼 역할을 해왔다. 그 중심에는 뛰어난 실력과 스타성을 겸비한 전유진이 있었기에 그녀의 갑작스러운 무대 불발은 프로그램의 신뢰도 하락은 물론 향후 진행 방향에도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다. 2. 전유진 없으면 나도 안 해. 장민호의 격분, 현장 분위기 냉랭. 전유진의 무대 취소 소식이 전해지자 트롯 챔피언에 함께 출연 중인 선배 가수 장민호의 반응이 뜨거운 감자로 떠올랐다. 평소 전유진을 아끼고 격려하는 모습을 보여왔던 장민호는 그녀의 무대 불발에 대해 깊은 실망감을 감추지 못하며 강경한 입장을 표명한 것이다. 장민호는 생방송 중 전유진이 없으면 저도 이 프로그램에 더 이상 참여하지 않겠습니다 라는 충격적인 발언을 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는 단순한 후배 가수의 무대 불발에 대한 안타까움을 넘어 프로그램 제작진의 결정에 대한 강력한 항의이자 불신을 드러낸 것으로 해석된다.
장민호의 갑작스러운 발언에 현장 스태프들은 물론 다른 출연진들까지 당황한 기색을 감추지 못했으며 방송 현장은 순식간에 냉랭한 분위기로 얼어붙었다는 후문이다. 장민호의 발언에 대한 팬들의 반응은 엇갈리고 있다. 일부 팬들은 그의 발언이 전유진에 대한 각별한 애정과 프로그램에 대한 깊은 애정을 보여주는 것이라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는 반면 또 다른 팬들은 그의 발언이 다소 감정적이었으며 프로그램 진행에 차질을 빚을 수 있다는 우려를 표하고 있다. 하지만 장민호의 단호한 태도는 프로그램의 공정성에 대한 의문 제기이자 출연자들 간의 끈끈한 유대감을 보여주는 사례로 해석될 수 있다. 3. 걷잡을 수 없이 확산되는 논란. 시청자들의 불만 폭주. 전유진의 무대 불발과 장민호의 강경 발언은 방송 직후 온라인을 통해 빠르게 확산되며 걷잡을 수 없는 논란으로 번지고 있다. 트롯 챔피언 시청자들은 프로그램 게시판과 SNS를 통해 전유진의 무대가 취소된 명확한 이유를 밝힐 것을 촉구하며 제작진에 대한 강한 불만을 쏟아내고 있다. 일부 시청자들은 인기 출연자의 무대를 일방적으로 취소하는 것은 시청자를 무시하는 처사라며 프로그램의 공정성에 대한 의혹을 제기하고 있으며 제작진의 미숙한 진행으로 인해 애꿎은 출연자들만 피해를 보고 있다며 비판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다. 또한 프로그램 측의 명확한 해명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향후 트롯 챔피언에 대한 신뢰도를 잃을 수 있다는 우려를 표하는 시청자들도 늘고 있다. 이처럼 논란이 거세지고 시청자들의 불만이 폭주하면서 트롯 챔피언은 존폐 위기에 놓일 수도 있다는 관측까지 나오고 있다. 프로그램의 인기 하락은 물론 출연자들의 이탈까지 야기할 수 있는 심각한 상황에 직면한 것이다. 4. 트롯 챔피언 향후 방송 방향은? 제작진의 사과와 수습 노력. 논란이 걷잡을 수 없이 커지자 트롯 챔피언 제작진은 사태 수습에 나섰다. 프로그램 측은 공식 입장을 통해 전유진의 무대 불발에 대해 시청자들에게 깊이 사과하고 향후 방송을 더욱 투명하고 공정하게 진행할 것을 약속했다. 또한 출연자들의 불만을 수렴하고 더 나은 방송 환경을 만들기 위한 방안을 모색하겠다고 밝혔다. 하지만 제작진의 사과에도 불구하고 이미 실망감을 느낀 시청자들의 반응은 여전히 냉담하다. 명확한 이유 설명 없이 형식적인 사과만으로는 떨어진 신뢰도를 회복하기 어렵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으며 향후 방송에서 진정성 있는 변화를 보여주어야만 시청자들의 마음을 되돌릴 수 있을 것이라는 의견이 지배적이다. 이번 사건이 트롯 챔피언의 향후 방송 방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아직 불확실하다. 하지만 이번 논란을 계기로 프로그램 제작진은 방송의 신뢰성과 공정성을 최우선으로 고려하고 출연자들과의 원활한 소통을 통해 더욱 발전된 모습을 보여주어야 할 것이다. 5. 단순한 방송 사고 넘어선 의미. 신뢰 회복과 소통의 중요성.
이번 트롯 챔피언 전유진 무대 불발 사건과 장민호의 격분은 단순한 방송 사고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이는 방송의 신뢰성, 출연자들의 결속력, 그리고 팬들과의 소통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다. 특히 트로트 시장의 폭발적인 성장과 함께 팬들의 기대 수준 또한 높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방송 제작진은 더욱 책임감 있는 자세로 프로그램 운영에 임해야 할 것이다. 출연자들의 의견을 존중하고 공정한 경쟁 환경을 조성하며 투명한 정보 공개를 통해 시청자들의 신뢰를 얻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이번 사건을 통해 트롯 챔피언 제작진은 뼈아픈 교훈을 얻었을 것이다. 향후 방송에서 시청자들의 신뢰를 회복하고 프로그램의 인기를 되살리기 위해서는 진정성 있는 사과와 함께 근본적인 변화를 모색해야 할 것이다. 팬들은 이제 제작진의 향후 행보를 지켜보며 프로그램의 개선을 요구하는 목소리를 더욱 높여갈 것으로 예상된다. 결론적으로 트롯 챔피언 방송 직전 발생한 전유진 무대 불발 사건과 장민호의 격분은 프로그램의 심각한 위기를 초래했다. 이번 사건을 계기로 방송 제작진은 신뢰 회복과 소통 강화를 통해 팬들의 마음을 되돌리고 더욱 공정하고 투명한 방송 제작 환경을 구축해야 할 것이다. 트롯 챔피언이 이번 위기를 극복하고 다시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는 프로그램으로 거듭날 수 있을지 앞으로의 행보에 귀추가 주목된다. 최근 가요계와 방송계에 걸쳐 뜨거운 감자로 떠오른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바로 인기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 트로트 챔피언 생방송 무대에서 강력한 우승 후보로 손꼽히던 가수 전유진 씨가 예고 없이 무대에 오르지 못하게 된 초유의 사태입니다. 방송 직전까지 예정되었던 전유진 씨의 무대가 갑작스럽게 취소되면서 이에 대한 논란은 온라인을 중심으로 일파만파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프로그램을 시청하던 팬들뿐만 아니라 방송 관계자들에게까지 큰 충격을 안겨주며 방송계 내부에 흐르는 긴장감을 여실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트로트 챔피언은 트로트의 새로운 스타를 발굴하고 참가자들의 뛰어난 가창력을 대중에게 널리 알리는 중요한 플랫폼입니다. 특히 전유진 씨는 이 프로그램의 대표적인 참가자로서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실력과 꾸준한 인기를 바탕으로 수많은 팬들의 뜨거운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그랬던 그녀의 무대가 생방송 직전에 갑작스럽게 불발되면서 팬들은 물론 방송 관계자들까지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전유진 씨가 무대에 오르지 못한 정확한 이유는 공식적으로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를 중심으로 다양한 추측과 루머가 꼬리를 물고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프로그램 제작진의 기술적인 문제나 예기치 못한 방송 사고가 이번 사태의 원인일 것이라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으며, 또 다른 의견으로는 전유진 씨의 갑작스러운 건강 이상이나 기타 외부적인 요인이 작용한 것이 아니냐는 추측 또한 조심스럽게 제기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모든 추측들은 명확한 근거 없이 확산되고 있는 만큼 사건에 대한 의혹과 궁금증은 더욱 증폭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1. 전유진 무대 불발에 대한 장민호의 강경 발언, 그 배경과 파장. 전유진 씨의 무대가 갑작스럽게 취소되자 트로트 챔피언에 함께 출연 중인 다른 참가자들, 특히 평소 전유진 씨를 아끼는 선배 가수 장민호 씨의 반응이 뜨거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장민호 씨는 전유진 씨의 무대 불발에 대해 깊은 실망감을 감추지 못하며 방송 중 전유진 씨 없으면 저도 이 프로그램 떠날 겁니다 라는 매우 강경한 발언을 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한 출연자의 무대 취소에 대한 안타까움을 넘어 프로그램 제작진과 방송 시스템에 대한 그의 강한 불만을 직접적으로 표출한 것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장민호 씨의 충격적인 발언은 생방송 현장을 순식간에 얼어붙게 만들었으며 방송 직후 팬들 사이에서는 뜨거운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일부 팬들은 그의 발언이 평소 전유진 씨에 대한 그의 각별한 애정과 후배를 챙기는 따뜻한 마음을 드러낸 것이라고 해석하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인 반면, 다른 일부 팬들은 그의 발언이 다소 감정적이었으며 프로그램 전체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우려를 표하며 비판적인 의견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장민호 씨의 이러한 강경한 발언은 그가 프로그램에 대해 얼마나 진지하게 고민하고 있으며 동료 출연자들, 특히 어린 후배인 전유진 씨와 얼마나 끈끈한 유대감을 형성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단적인 예로 해석될 수도 있습니다. 그의 발언은 단순한 감정적인 표출을 넘어 프로그램의 공정성과 출연자들에 대한 존중이라는 중요한 가치를 지키고자 하는 그의 깊은 고민과 책임감이 담겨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2. 프로그램 신뢰도 하락과 향후 방송에 대한 우려 증폭. 전유진 씨의 무대 불발 사건은 방송 직후 온라인을 통해 급격하게 확산되었고, 트로트 챔피언을 시청하던 시청자들뿐만 아니라 트로트 팬들 전체가 이 문제에 깊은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프로그램 진행의 공정성과 투명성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면서 팬들 사이에서는 불안감과 긴장감이 점점 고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부 팬들은 전유진 씨의 무대가 갑작스럽게 취소된 명확한 이유에 대한 프로그램 측의 공식적인 해명을 강력하게 요구하며 방송사와 제작진에 대한 불만을 공개적으로 표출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 사건으로 인해 방송사와 제작진에 대한 시청자들의 신뢰도가 크게 하락하면서 향후 트로트 챔피언 방송의 정상적인 진행 여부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 또한 점차 커지고 있습니다.
팬들은 프로그램 측의 미흡한 대처와 석연치 않은 상황 설명에 대해 강한 불신감을 드러내고 있으며 앞으로 트로트 챔피언이 이전과 같은 높은 인기와 신뢰를 회복할 수 있을지에 대해 회의적인 시각을 보내고 있습니다. 3. 트로트 챔피언 향후 방송 방향 논의와 제작진의 입장. 이번 전유진 씨의 무대 불발 사건 이후 트로트 챔피언의 향후 방송 방향에 대한 논의가 프로그램 내부적으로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프로그램 제작진은 이번 사건에 대해 공식적인 사과와 함께 향후 방송을 더욱 투명하고 공정하게 진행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또한 출연자들의 불만을 적극적으로 수렴하고 더욱 안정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방송 환경을 만들기 위한 구체적인 방안을 모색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번 사건이 프로그램에 미칠 부정적인 영향은 아직까지 불확실하며 향후 트로트 챔피언의 인기와 시청률에도 상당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조심스럽게 예측됩니다. 팬들의 실망감과 분노가 쉽게 가라앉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제작진의 진정성 있는 사과와 구체적인 개선 방안 제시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프로그램의 존폐까지 위협받을 수 있다는 심각한 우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4. 단순한 방송 사고를 넘어선 의미, 방송계의 신뢰 회복이 과제. 이번 전유진 씨의 무대 불발 사건과 장민호 씨의 강경 발언은 단순한 방송 사고 이상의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이는 방송의 신뢰성, 출연자들 간의 결속력, 그리고 팬들과의 투명하고 진솔한 소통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최근 트로트의 인기가 높아지면서 팬들의 기대와 관심 또한 더욱 커졌고 그만큼 프로그램에 대한 요구 수준 또한 높아졌다는 것을 이번 사건을 통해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트로트 챔피언의 향후 방송이 어떤 방향으로 전개될지, 그리고 이번 사건이 프로그램의 미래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팬들은 이제 방송 제작진의 진정성 있는 사과와 구체적인 변화를 간절히 기대하며 프로그램의 근본적인 개선을 요구하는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을 계기로 트로트 챔피언이 팬들의 신뢰를 회복하고 더욱 발전된 모습으로 시청자들에게 돌아올 수 있을지 앞으로의 행보를 주의 깊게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방송계 역시 이번 사건을 통해 프로그램 제작 과정에서의 투명성과 출연자들과의 원활한 소통, 그리고 무엇보다 시청자들의 신뢰를 얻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깨닫는 계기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팬들의 마음을 얻지 못하는 방송은 결국 외면받을 수밖에 없다는 냉엄한 현실을 이번 사건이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방송 프로그램에서 출연자의 갑작스러운 무대 불발과 같은 사건은 프로그램의 신뢰도를 하락시키고 시청자들에게 큰 실망감을 안겨줄 수 있습니다. 특히 팬덤이 강력한 프로그램의 경우에는 이러한 사건이 팬들의 거센 항의와 불매운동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때로는 프로그램 자체의 존폐를 위협하는 심각한 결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번 트로트 챔피언 사태를 통해 우리는 방송 프로그램의 안정적인 운영과 출연자들과의 신뢰 구축, 그리고 팬들과의 적극적인 소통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뼈저리게 느끼게 되었습니다. 트로트의 인기가 높아짐에 따라 팬들의 기대와 관심 또한 더욱 커지고 있으며 그만큼 프로그램에 대한 책임감 있는 자세와 신뢰를 주는 운영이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향후 트로트 챔피언이 이번 위기를 어떻게 극복하고 다시 시청자들의 신뢰를 회복할 수 있을지, 그리고 전유진 씨는 다시 무대에 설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팬들은 프로그램 제작진의 현명하고 신속한 대처를 기대하며 트로트 챔피언이 앞으로도 트로트 팬들에게 사랑받는 프로그램으로 다시 자리매김할 수 있기를 응원하고 있습니다.